텃밭의 여건상 돌려짓기 할 땅이 따로 없는데 올해도 또 이 자리에 계속 연작으로 고추를 심을 예정이기 때문에 연작장에 없는 고추밭을 만들라고 철저한 준비 작업을 할 참인데요. 올해도 고추 농사에 성공하는 고추밭을 장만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고추 심을 땅의 건강 상태가 어떤지부터 알아봐야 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사람이 주기적으로 건강검진해야 건강하게 살 수 있듯이 작물들의 건강검진은 토양검진이니까요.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토양검증을 의뢰하는 방법부터 시작해 가지고 흙토람의 검증 결과를 찾아보는 방법하고 비료 사용 처방서를 이해하고 조치하는 방법까지 차례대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철거한 고추밭에 내년 농사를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토양 검증을 해야 합니다. 가까운 농촌기술센터에 이 흙을 좀 가지고 가서 토양 검증을 맡겨야 하는데요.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푹 파가면 안 되고요. 그 흙을 적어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걷어냅니다. 걷어내고 이 속의 흙, 사람이 그동안 여기 계속해서 뭐 비료를 주었다든지 뭐 그런 영향이 없는 부분에 이 속의 흙을 조금 이렇게 파냅니다. 한 군데에서 이백 그램 정도 이렇게 파가지고 세 군데 파면 육백 그램 되겠죠. 이백 그램 남짓 하니까 한 칠백 그램, 오백 그램에서 칠백 그램 여기서 한번 파고요. 저쪽 골, 각 골마다 다니면서 조금씩 조금씩 파가지고 오백 그램 내지 어, 일 킬로그램의 흙을 흙토람에 갖다 주면 됩니다. 너무 많이 갖다 줄 필요는 없고요. 일 년에 꼭 한 번씩은 주기적으로 토양 검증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걸 안 하고 고추가 건강하게 자라길 바라는 것은 고추 농사를 복불복으로 짓는다는 건데 이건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라고요. 농업기술센터에 토양검증을 맡겨놓고 일주일 남짓 기다리면 토양검증 다 됐으니까 확인하라 하는 전화가 옵니다. 그나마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흙토람이라고 검색을 하면 오른쪽 그림처럼 흙토람 홈페이지 주소가 나오니까요. 그걸 클릭하면 흙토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왼쪽에 흙토람 홈페이지고요. 그 밑에 비료 사용 처방이라는 항목이 오른쪽 그림처럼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신청한 땅 주소를 찾아가도록 하는 지역 선택창이 있습니다.
이걸 도, 시, 군, 읍면동 차례대로 그림처럼 눌러서 자기가 신청한 땅 동까지 찾고 나면 아래쪽에 지번 선택창이 나타나는데요. 지번 선택창을 누르면 그 동네에서 토양검정을 의뢰했던 논밭들의 지번들이 쭉 나옵니다. 그 지번들 중에서 내가 신청한 밭의 지번을 찾아서 누르면 토양검정을 의뢰한 날짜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한 번만 의뢰했으면 한 개, 여러 번 의뢰했다면 날짜가 여러 개 나올 텐데 그 중에서 요번에 의뢰했던 날짜를 클릭하면 오른쪽 그림처럼 비료 추천 처방표가 나타나고요. 그림의 오른쪽 옆에 있는 처방서 버튼을 누르면 각 성분별로 보기 좋게 그래프로 나타낸 토양비료 처방서가 나타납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가 지난 연말에 토양검정을 의뢰했던 우리 두리텃밭 고추밭의 검정 결과인데요. 보시다시피 엄청 시렵다 못해서 검정표를 아예 뚫고 나가는 수준입니다. 이건 거의 전체적으로 적정 범위를 벗어난 수준이긴 하지만 일단 이 표를 보면서 토양검정 결과를 어떻게 이해하면 되는지 차근차근 항목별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표를 잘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확대를 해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피에이치가 표에서 보듯이 칠 점 공이니까 조금 심한 약알칼리성 토양이라는 뜻이고요. 이 상태에서 고추 생육은 가능하겠지만 인이나 다른 미량요소의 흡수가 어려워질 가능성이 있고, 따라서 석회고토나 소석회는 일체 사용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유효인산은 킬로그램당 천이백삼십삼 밀리그램이라는 그런 수치가 나오는데요. 이건 적정 수준의 삼 배가 넘는 극심한 과잉이라는 건데, 아마도 대부분의 다른 토양에서는 이런 수치가 나오기 어려울 겁니다. 이쯤 되면 용성인비, 인산 포함 복합비료, 인산 엽면 시비 모두 사용을 금지하고요. 앞으로도 삼 내지 오 년간은 인산 공급은 중단해야 합니다. 칼슘이나 마그네슘 둘 다 과잉이라서 이게 피에이치 상승의 원인이 될 수도 있겠지요. 그러니까 석회고토나 칼슘제는 이제부터 고추 결실기에 엽면 시비로 최소량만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칼륨은 약간 많은 수준이니까 밑거름으로는 최소량을 쓰고 웃거름 할 적에 황산가리로 조금만 쓰면 되겠고요.
유기물도 킬로그램당 오십칠 그램인데 이건 너무 많은 걸 알 수 있고요. 이런 상태는 매연 필요 이상의 퇴비를 넣어 가지고 조그만 텃밭에 퇴비가 누적된 토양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우분, 돈분, 개분 할 것 없이 더 이상 어떤 퇴비라도 넣어서는 안 된다는 뜻이고, 질소 과다로 웃자람이나 병이 증가하고 착과가 불량해지고 뿌리보다 줄기만 크는 그런 형태가 유발될 가능성이 다분합니다. 이 비료 사용 처방서에서 딱 한 가지 적정 수준인 것이 바로 전기전도도인데요. 이건 다행히도 정상 범위라서 현재 염류장애는 없지만, 없지만서도 여기서 시비량을 좀에만 늘려도 이게 급상승할 위험이 생길 겁니다. 그렇겠죠. 이 토양 검, 어, 검정 결과를 전체적으로 잘 살펴보면 지력은 매우 좋은 편이지만 이미 과잉된 성분이 많기 때문에 너무 심하게 과잉된 성분은 최대한 줄이는 방향으로 관리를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처방서 아래쪽을 보면 추천 비료량을 적어 놓은 게 보이는데요. 토양 검정 자체를 잘 안하면서 그건 또 뎁다 말 잘 듣니라고 처방서에서 시키는 대로 하면 곤란합니다. 처방서에는 계산상의 비료량이 제시되어 있지만 실제로 토양 상태에서는 이론값을 그대로 사용하면 질소 인산가리 당연히 중복되, 중복 과잉되고요. 고추는 탄저, 역병, 잎마름병 증가하고 착과 불량에다가 낙과는 늘고 줄기만 굵어진다든지 온갖 피해가 발생하기만 쉬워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다른 밭의 처방서에서는 당연히 추천 시비량을 지키는 게 좋겠지만 이런 상태의 밭에서는 추천 권장량은 일단 참고만 하고요. 실제로 비분관리를 할 때에는 밑거름으로 퇴비나 인산, 석회는 전혀 쓰지 말고 질소 비료는 절반 이하로 쓰고 가리도 반 정도만 써야 되고요. 가능하면 될 수 있는 대로 질소, 가리 비료는 단비 위주로 인산이 섞여있지 않은 걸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웃거름을 쓸 때는 고추가 자라는 걸 봐가면서 질소 위주로 조금씩 나눠서 추비를 하고, 그것도 잎 색깔이 연해질 때만 줘야 됩니다. 엽면 시비는 붕소, 아연 같은 미량 요소를 중심으로 인이나 요소 비료를 엽면 시비하는 것은 자제하고, 칼슘은 착과기 이후에 조금씩만 엽면 시비 해줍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은 토양구조 개선, 그걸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즉 객토 말입니다. 객토를 하는 게 제일 좋은데 텃밭에서는 객토가 어디 쉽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쉬운 대로 피해를 줄이면서 고추를 심기 위해서 완숙된 부엽토, 잘 없지요. 그것도 왕겨퇴비를 넣기나, 완숙된 왕겨퇴비 그걸 넣기나 깊이 가리를 하면 다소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밭은 지금까지 관리가 나빴던 건 아니고요, 관리하는데 너무 걱정을 떨었다는 결과가 나타난 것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이때까지 뭐든지 너무 많이 들이댔으니까 이제부터는 최대한 공급량을 줄여서 고추뿌리가 땅에 건강하게 뻗어나갈 환경을 만드는 데 신경을 집중하라는 처방서입니다. 그래서 지난 십여 년을 고추 한 가지만을 연작해오던 밭이기도 하기 때문에 요번에 큰맘 먹고 덤프트럭으로 가져온 마사토를 앞마당에다 받아놓고 손수레로 일일이 텃밭으로 퍼다, 퍼다가 밭 전체를 객토하였습니다. 이후의 과정은 오늘은 이 점에서 생략하고 앞으로 밭장만을 진행하면서 틈틈이 알게 되실 것이고요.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감하겠습니다. 올해 고추농사 모두들 풍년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